안녕하세요. 서산토지 전문부동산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산시 부석면 취평리 삼거리에 위치한 창고입니다. 뒤로 부석사가 자리한 도비산이 있어 많은 관광객이 다니는 위치라 마트나 대농분들이 많아 대형 철물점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토지 면적은 291평이며 건물 면적은 120평으로 계획관리지역 지목이 대입니다. 영상 보시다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원하시면 언제든 연락주시면 정성을 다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상은 서산토지 전문부동산, 서산토지부동산 공인중개사였습니다.